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이에요. 자, 제가 지금 뭘 준비했는지 아시죠? 신도 야근을 하나요? 게임입니다. 제가 그때 1-1이랑 1-2, 1-3을 했어요. 이번에 1-4를 할 거예요. 1-4에선 여기 주인이라고 적혀있는데 한번 우리 볼까요? Let's get it! 주인. 솔직히 이거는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대사 읽을게요. 정면으로 마주한 차가운 눈동자가 말하고 있었다.
누가 내 주인이라는 거지?
이 남자는 내 편이 아니라고.
오호, 목숨 따위 아깝지 않다 이건가?
중얼거리던 도깨비의 눈이 위협적으로 나를 향했다. 공포로 몸이 굳어지는 것이 느껴진다. 남자는 여전히 석상처럼 그 자리에 선 채 나를 주시하고 있었을 뿐이다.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이대로 도깨비의 먹잇감이 될 수는 없다. 나는 도망친다. 하지만 내가 뒤돌아보기도 전에 몸이 단단한 손에 팔을 붙들렸다.
뭐 하시는 겁니까?
여전히 고저 없는 목소리로 남자가 물어왔다. 나요.
지금 제게서 도망치시면 더 위험해지시기만 할 겁니다.
그 순간 툭 하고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저게 뭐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은 특이한 문양이 새겨진 종이처럼 보였다. 어딘가 은은한 광택을 내는 것이 기묘하다. 위치로 봐서는 내게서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건
종이를 주워든 남자의 표정이 묘하게 변했다.
설화인가?
설화?
정말 끝까지 무책임한 녀석이구만.
도깨비나 저 남자나 그 종이에 완전히 정신이 팔린 것 같아. 저게 대체 뭐길래 그러지?
이건 어디서 났습니까?
어디서 났냐고 물으면 나도 모른다.
이게 당신의 첫 번째 이야기예요.
그래, 분명 그 남자도 이야기가 어쩌고 했었지? 설마 저게 그...
읽었습니까?
미처 대답하기도 전에 남자는 낮은 목소리로 다시 물어왔다.
읽을 수 있습니까?
이상한 질문이었다. 읽을 수 있냐니. 내게 종이를 내민 남자의 목소리는 무덤덤했지만 얼굴은 어딘가 초조한 표정을 띠고 있었다. 주위를 돌아보자 도깨비도 입을 다물고 나를 주시하고 있었을 뿐이다. 저는... 나는 이 상황도 이게 뭔지도 심지어 이 남자가 누군지도 몰랐다. 다만 이게 이들에게 중요한 물건이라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었다. 그리고 어쩌면 내가 가진 유일한 패는 이 종이뿐. 읽으면, 제가 이 이야기를 읽으면... 이야기라는 단어를 들은 남자의 눈이 가늘어지는 것이 보였다. 읽으면 저를 보내주세요. 읽으면 저를 보내주세요. 나는 더듬거리면서도 겨우 용기를 끌어모아 내뱉었었다. 어쨌든 이게 뭔가 중요한 물건이라면 그걸 인질로 삼아서라도 도망쳐야.
보내달라?
나지막한 목소리에 남자는 올려다보는 나는 순간 나도 모르게 숨을 멈췄다. 감정을 읽을 수도 없던 어두운 눈동자에 섬뜩한 빛이 감돌고 있었다.
어디로 말입니까?
어쩐지 목덜미가 서늘해지는 느낌에 한 발짝 뒤로 물러서려는데
그 안에 쓰인 이야기를 읽는다면.
이제 여기서 대사를 제가 중간에서는 읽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말하네요. 신기하네요. 어쨌든 게임 익숙지가 않아서. 계속 읽을까요? 순간 남자가 성큼 다가섰다. 잠깐만.
놀란 내가 비틀거리는 순간 단단한 손이 허리를 붙드는 것이 느껴졌다.
보호도 충성도 당신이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사는.
귓가에서 울리는 낮은 목소리 탓에 목덜미에 오소소 소름이 돋는 것이 느껴졌다. 정면으로 마주해오는 남자의 검고 깊은 눈동자. 나는 무언가에 사로잡히라도 한 듯 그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제 주인으로 모셔드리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신도 야근하나요? 1-4가 종료됐어요. 어땠나요? 제가 이거 읽고 했는데 재밌었다면 댓글 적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신도 야근하나요? 이게 처음으로 했을 때는 어색했는데 뭐랄까 좀 어려운 게임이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는 것 같아요. 또 한번 여기서는 출석도 받을 수 있고요. 아까 선택지도 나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고요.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이 좀 짧았지만 어땠나요? 댓글 한번 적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7시에는 저기를 올릴 거예요. 바로 황혼의 신부 영상을 올릴 건데 7시에 업로드 할 거니 7시에 영상 올릴 거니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황혼의 신부 여러분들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황혼의 신부도 해달라면 댓글로 한번 적어줘요. 여러분들 7시에 황혼의 신부 영상이 올라갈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한번 이 게임을 해보세요. 그럼 모두 7시에 황혼의 신부 영상에서 봐요. 그럼 모두 안녕!